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보마그네틱, 우선 이 종목은 최근에 어닝 서프라이즈 기대 이슈로 상승세가 나왔고, 미국, 중국 무역 협상 이슈가 나오면서 한 번 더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최근에 조정 이후에 다시 테슬라가 상승세를 나오면서 반등이 크게 나왔습니다. 대보마그네틱 홈페이지 가서 보시면은 배터리 관련주, 여기서 소재 사업부 관련해서 보실 수가 있고, 최근에 나온 뉴스들을 살펴보면은 대보마그네틱 이엠에프 점유율 세계 일 위, 엘에프피 나, 나트륨 배터리 수요 급증에 상승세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루 만에 이만 원이 돌파가 되고 시세 분출이 나오고 있죠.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강한 매물대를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고, 이전에 상승세를 만들다가 하락을 하면서 이미 저점을 형성을 하고 다시 올라가는 추세에서 거래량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단기 반등은 한 삼만 원까지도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이렇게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는 제약바이오, 그리고 원전, 그리고 조선 섹터죠. 이 배터리 관련주는 기술적인 단기 반등 이후에 다시 시장이 횡보를 할 때 움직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소림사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날 씨씨에스 오전 아홉 시 오십칠 분에 일 점 오 퍼센트대 리딩을 해서 당일 리딩 당일 상승 브이아이가 나오죠. 그래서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고, 대북주 섹터, 대장주, 신원, 인디에프, 좋은 사람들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좋은 사람들 이제 단타 매수 리딩이 들어갔죠. 십이 퍼센트대 리딩을 했고, 충분히 시장을 주도를 할 수 있는 이유들이 나오면서 강한 반등이 나왔죠. 리딩 한 시점부터 한 이십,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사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오면서 상승 브이아이가 나왔습니다. 인디에프 육 퍼센트대 리딩을 하죠. 열두 시 이십구 분에 리딩을 해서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당일 리딩, 당일 상승 브이아이, 당일 상한가를 목표로 리딩을 하는 주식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입니다. 리딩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 있습니다. 여기서 한 달에 삼십만 원이었는데 지금 대폭 할인 중이라 십팔만 원에 이용하실 수가 있고, 방금 말씀드렸듯이 당일 리딩, 당일 상승 브이아이, 당일 상한가를 목표로 하고 있어서 충분히 단타를 하실 수가 있고, 지금 선착순 딱 삼십 명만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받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바로 가입하셔서 다음 주 리딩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대장주 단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오에스피 오 퍼센트에 추천을 해서 이십사 점 구 퍼센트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사 퍼센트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한 개에서 다섯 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드립니다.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 있습니다. 특별 할인 기간이고 선착순 입장입니다.